안녕하세요. 포밸브입니다. 어느덧 2023년이 다 지나가고 새로운 2024년이 하루밖에 남지 않았네요. 다들 한 해 마무리는 잘하고 계신가요? 우리 포밸브를 구독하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내년 한 해에는 보다 번창하시고 건강하시고 안전 라이딩하시길 저희 포밸브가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클래식 바이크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지난 시간에는 쿼터급부터 리터급 이전의 클래식 바이크들을 추천드렸다면 오늘은 클래식 바이크들 중에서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하이엔드급 클래식 바이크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BMW의 R90입니다. R90는 도시적인 멋과 클래식한 멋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서 많은 클래식 바이커들의 드림 바이크 중 하나인데요. R90는 이전에 BMW에서 출시되었던 R100을 다시 복각한 모델로서 원래는 2014년 한 해에만 한정판 모델로 출시될 계획이었지만 워낙에 인기가 좋아서 아예 헤리티지의 정식 라인업으로 출시되었습니다. R90는 스크램블러, 퓨어, GS, 노말 등등의 파생 라인업들도 있으므로 라이더님의 취향에 맞는 바이크를 선택하는 재미도 있겠네요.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클래식 바이크의 명가라고 할 수 있는 트라이엄프의 본네빌 라인업입니다. 트라이엄프의 본네빌 라인업은 900cc의 T100과 1200cc의 T120으로 나뉩니다. R90와 마찬가지로 클래식함을 지니고 있지만 도시적인 멋도 지님과 동시에 부족함 없는 출력과 차체의 크기는 클래식 바이크를 사랑하는 라이더들 사이에서는 끝판왕으로 불리는 기종이기도 합니다. 본네빌 라인업 중에서도 스피드 트윈, 스크램블러, 바버, 아이콘 등의 라인업으로 나뉘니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이더님의 취향을 고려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클래식 바이크이기도 하면서 브랜드 네이밍 자체로 하나의 장르라고 불리우는 할리데이비슨입니다. 할리데이비슨은 오토바이는 잘 몰라도 이름은 들어보았을 정도로 인지도가 어마어마한 브랜드입니다. 할리데이비슨에도 여러가지 라인업이 있지만 오늘 입문자들을 위한 추천 라인업으로는 스포스터 라인업을 추천드립니다. 기존 할리데이비슨의 올드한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하여 젊은 감성에 맞게 차체는 보다 슬림하고 스포티하게 만들고 그와 동시에 할리의 유구한 헤리티지를 지닌 라인업입니다.
비록 입문 라인업이라고나 하나 883을 제외한 스포스터 1200부터는 오버리터급 라인업이고 고속을 즐기지 않는 클래식 바이크의 특성을 고려해본다면 스포스터 라인업의 출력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국내에서는 해외보다는 비싼 고가 정책을 시행 중이며 안 그래도 바이크의 가격이 부담되는데 20대의 젊은 라이더라면 보험료까지 이중으로 부담되기 때문에 젊은 층의 입문이 쉽지만은 않은 모델입니다. 하지만 한번 입문하게 된다면 헤어나올 수 없는 할리만의 감성에 빠질 수 있으며 초퍼, 바버, 솔로라고 불리우는 할리 커스텀의 매력에 다시 한번 빠지게 되므로 지갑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바이크의 대명사 혼다의 CB1100 시리즈입니다. 혼다의 CB 시리즈로 어마어마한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CB1100 시리즈는 EX와 RS로 나뉩니다. 클래식 바이크 라인업들 중에서는 흔치 않은 귀하디 귀한 사기통의 모델이기도 하죠. 180 이상의 성인 남성의 체구에도 작아 보이지 않는 바이크의 크기와 압도적인 사기통 배기음을 듣고 있자면 모든 라이더들의 부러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바로 바이크의 무게가 상당하다는 점입니다. 할리와 같은 아메리칸 바이크들의 경우 무게가 무겁더라도 무게중심이 밑으로 쏠려 있어서 컨트롤하기가 편한 반면에 CB1100은 보다 위쪽으로 무게중심이 쏠려 있어서 여성분이라거나 바이크 입문자라면 제동의 위험이 있으며 오르막이나 내리막 같은 경사로에서도 위험 부담이 큰 편입니다. 다만 이러한 단점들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부분들이므로 나는 클래식 바이크를 원함과 동시에 사기통의 바이크도 원한다면 믿음의 혼다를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야마하의 XSR900입니다. XSR900은 완전히 클래식한 바이크라기보다는 스포츠 네이키드 성향을 가진 바이크인데요. 야마하의 MT-07과 같은 3기통의 엔진을 지니고 있어서 다른 2기통의 빠당빠당한 클래식 바이크들과는 다른 부드러운 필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딘가 귀여운 듯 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지니고 있지만 스로틀을 당겨본다면 전혀 귀엽지 않은 출력을 보여줍니다. XSR은 최근 face off 모델로 출시되었으며 2024년에는 GP 모델이 새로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 있으신 라이더들께서는 야마하 대리점에 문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2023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저희 포밸브는 올 한해 정말 많은 라이더분들과 고객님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한 해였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올 한 해는 새로이 런칭한 저희 포밸브라는 브랜드를 여러 라이더분들에게 각인시키고 좋은 이미지를 위해 정신없이 달린 한 해였다면 다가올 새해에는 더욱 많은 라이더분들께서 쉽게 바이크와 친해질 수 있는 여러 플랫폼 사업들을 준비 중에 있으며 기본에 충실한 정비, 매입, 판매 등도 절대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고 다가올 새해에는 우리 모두가 건강하고 무탈하게 건전한 라이딩 취미를 즐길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고 저희 포밸브도 오토바이에 대한 인식 개선과 고객님들에게 합리적인 기업으로 다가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알라하세요.